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재영 목사가 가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이 천공과 엮어가지고 그래서 자, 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했다는 시나리오. 자, 이게 가짜 시나리오인데 이걸 통해 가지고 자, 이 청나라 황제 건륭제의 옥새를 이 천공해주고 이 천공은 이 옥새를 윤석열 대통령이 줘서 그래서 주술적으로 이걸 몰아가가지고 결국은 탄핵을 하려고 했다는 시도. 자, 이게 지금 최재형과 가까이 있던 운전도 하고 경호원 역할을 했던 박모 씨가 폭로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건과 관련해서 끊임없이 이 최재영 측에서 또 서울의 소리 측에서 이 제보자인 박모 씨를 회유하려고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녹취록이나 또는 이 카카오톡에서 보면 자, 이게 다 지금 괜찮다, 뭐 무마하려고 했고, 그리고 지금 중국 쪽에 뭐 이 망명을 원했던 이 박 씨. 자, 그러니까 이게 파장이 커지고 굉장히 두려워하니까 안심시키려고 했고 또 이재명을 연결시키려고 했다 하는 그런 의혹들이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 10월 달경에 이 탄핵을 하려고 했다 하는 것들이 곳곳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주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몰이를 하려고 했던 이 시도들. 자, 이게 이 최재영이 목사가 아니라 그야말로 남한에 침투해가지고 뭔가 이 남한 정부를 전복하려고 하는 세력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그동안 최재영이 지금 행적, 북한에서의 행적도 보면, 자, 이게 북한의 이 고위급 인사를 만들고 남한에 와서도 그동안 간첩단 사건과 관련돼 있던 인사들을 만났다 하는 의혹들. 자, 그러니까 이 전형적으로 최재영은 공자원 같은 겁니다. 자, 김건희 여사의 이 사저에 몰래 카메라를 장착해 가고 그걸 녹취를 한 것도 보면 일반 목사들이 기자들도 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보면 고도에 훈련된 공자원이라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자, 이런 자가 지금 국회에 불려와서 그것도 당당하게 증언을 통해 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그리고 여당 의원들도 저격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정말 대한민국이 지금 안보 상황이 어떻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스카이데일리가 이 보도와 관련해서 지금 또 보도하고 있는데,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옥새 공작에 이 최 씨, 지금 최재영이 박 씨를 깨워가지고 주도적으로 제작을 했다는 의혹입니다. 자, 박 씨가, 제보자 박 씨가 나중에 이제 불안해가지고 본인이 이 관련된 영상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핵심 영상은 서울의 소리에 가서 이제 천공 측에 이 옥새를 주고 이 옥새가 천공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넘어가면서 이게 주술적으로 대통령이 과거에 최서원 씨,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순실 씨 같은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하려고 했던 그 의혹인데 그걸 녹화를 다 해놔놓고 나중에 후회되니까 영상을 지워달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서울의 소리가 노골적으로 회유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서울의 소리는 이 보도에 관련해서도 지금 회유를 하고 있다 하는 건데, 자, 지금 여기 보면 우선 이 이재명을, 제보자가 이재명을 만난 화면부터 공개를 했습니다. 이재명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최재영과 함께 지금 농간 가짜 시나리오 만들었다는 박모 씨가 2018년 6월 13일 지방선거에 경기도에 출마한 이재명 선거 사무실에서, 자, 그래서 이게 뭔가, 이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설명하고 있는 장면. 자, 여기에다가 또, 이 김혜경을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김혜경. 이 사람이 지금 천공 옆에서 운전도 해주고 했던 사람인데, 자, 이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프레임. 자, 거기에는 지금 옥새, 청나라 건륭제의 옥새를 주고, 그래서 이거를 통해 가지고, 자, 이 시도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청나라 건륭제 옥새입니다. 옥새 찍힌 거. 자, 이것도 진위 여부를 지금 잘 알기 힘든 상황인데, 자, 이런 거 보면 정말, 아주 심각하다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오늘 스카이데일리가 속보로 다시 낸 보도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검증을 이제 하는 과정인데, 이 옥새, 건륭 황제 옥새를 아는가? 이렇게 이제 최재영에게 스카이데일리가 이제 물어보니까, 자, 모른다. 이렇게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청나라 건륭대의 옥새인 삼희당 정담새를 이용해서, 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했던데, 자, 그 공모한 내용과 옥새를 다소곳이 안고 있는 사진, 동영상을, 자, 이게, 확보를 했기 때문입니다. 우선 여기 보면, 이 동영상 또는 갖고 있는 이 화면을 보면은, 이들이 지금, 최재영이 지금 확보했다고 하는 바로 이 옥새입니다. 자, 6대 황제, 건륭 황제 때 옥새, 3위당 정담새. 이 옥새입니다. 자, 이 옥새를 갖고, 자, 이걸 가지고 천공해주고, 천공은 이걸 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주면서, 자, 여기에 뭔가 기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대통령이 된다. 자, 이게, 자, 이 최재영이 이 옥새를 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최재영이. 자, 그러니까 이 최재영이 목사가 아니라 뭔가 하나둘씩 공작을 하고 있다는 생각인데, 자, 그래서 스카이데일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 핵심은 바로 지금은 지난번에 이런 일보를 폭로했고, 지금은 여기서 이거를 회유하려고 한다는 의혹입니다. 회유. 자, 그래서 지금은 최재영은 스카이데일리로 전화를 걸어와서 처음에는 옥새를 모른다고 했던 것은 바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평범하고 정직한 사람은 바쁘면 나중에 얘기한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최재영이 거짓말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최재영에 대해서 이 제보자 박 씨는 그는 목사가 아니다 이렇게 수없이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가 아주 지나친 음주력, 술을 많이 마신다. 최재영이 술을 많이 마신다. 잠자리 버릇 등도 앞으로 이 폭로하겠다. 이렇게 스카이데일리가 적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박 씨가 알렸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이 목사가 술을 마시고 목사가 이렇게 폭로하고 목사가 몰래 카메라를 찍고 이런 목사가 세상에 어딘가 밖에 나와서 하나님 예수님 얘기는 하지 않고 계속해서 윤석열 김건희 이야기만 하는 그런 목사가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스카이데일리가 서울의 소리에 강전호 이사와 통화를 했는데 이 옥새 공작 방송용 편집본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제보자가 영상을 지워달라고 했다가 그냥 가버렸다고 둘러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만들어 놓고 이건 나중에 이제 이 제보자 박 씨가 그건 가짜니까 이 옥새 가지고 뭐 천공 주고 천공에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주려고 했다 이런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이제 탄핵 몰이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양심의 가책이 받아가지고 그걸 지워달라고 했답니다. 자, 그래서 서울의 소리가 파일을 삭제해달라는 박 씨의 요구를 극구 만류하는 대목이 자, 이 녹취 파일에 여러 개 나옵니다. 자, 여기 서울의 소리 기자로 추정되는 직원이 이 지금 제보자 박 씨에게 영상 파일이 485기가가 된다. 삭제하기는 하기에 너무나 아깝지 않느냐. 이 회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 이사로 추정되는 사람은 총선 승리하고 10월이면 탄핵 국면에 접어드는데 지금은 증거가 부족하지만 그때는 분위기가 편성해서 방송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지금 여러 가지 공작을 보면 미리 찍어놨다가 나중에 폭로하는. 그러니까 이 서울의 소리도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의 이 사죄에 들어서 몰래카메라를 찍은 것도 6개월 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총선이 임박하니까 폭로를 했고, 자, 김만배와 신학림의 가짜 인터뷰도 자, 오래 전에 해놔놓고 6개월 이상 전에 해놔놓고 총선 임박해가지고 터뜨린 거. 그러니까 이 미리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르고 달래고 협박, 때로는 협박까지 하면서 끝내 이 회유된 박 씨는 결국 이들의 요구대로 폐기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짜 인터뷰를 했는데. 자, 그래서 지금 그 숨기고 싶은 진실이 뭘까? 지금 서울의 소리는 지난 2일날 긴급 편성한 반박 영상을 유튜브로 방송했습니다. 이제 이게 스카이데일리에 통해서 이렇게 폭로가 되니까 이걸 국회에서는 이른바 전국민 25만원 지원법에 대한 무제한 토론이 이틀째 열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막대한 나라 빚이 생기고 민생 고통이 가중될 것이라며 법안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등은 오후에 토론을 종결시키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안 표결도 잇따라 진행할 계획입니다. 김보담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탄핵안 처리를 재확인했습니다. 이 위원장에 대해 방송장악 부역자라며 국민의 이름으로 탄핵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지금의 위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만일 국가를 정상적으로 운영할 자신이 없으면 당장이라도 정권을 반납하십시오.
그게 주권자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오늘 오후 본회의에서 개혁신당을 제외한 야6당이 탄핵안을 가결시킬 예정인데 탄핵안이 통과되면 이 위원장은 취임 이틀 만에 직무가 정지됩니다. 이에 앞서 오늘 본회의에선 이른바 전국민 25만원 지원법도 처리될 예정입니다. 25만원 지원법에 반대해온 여당은 어제부터 무제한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박수민 의원은 15시간 50분 동안 반대 토론을 이어가 최장 기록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막대한 나라빚을 남기고 사라진 소득주도 성장의 새로운 버전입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달고 우리 대한민국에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민주당은 또 오늘 본회의에 이른바 노란봉투법을 상정할 걸로 예상되는데 국민의힘은 이에 대해